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파생상품 가이드 Blackstone H입니다. 선물이나 옵션 같은 파생상품 시장이 그냥 마구잡이로 돌아가는 게 아니거든요. 이 복잡한 시장을 질서 있게 떠받치는 보이지 않는 힘, 바로 규칙이 있습니다. 이 규칙이 없다면 시장은 정말 난장판이 될 거예요. 오늘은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핵심적인 세 가지 축, 규제, 회계, 그리고 세금에 대해 아주 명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규칙이 도대체 왜 필요한지부터 시작해서요. 시장을 공정하게 감시하는 규제 이야기, 그리고 기업들이 헤지 거래의 손익을 장부에 어떻게 기록하는지 회계 처리 방법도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아주 흥미로운 세금 규칙까지 살펴본 뒤에 전체 내용을 요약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규칙 없는 시장은 카지노고 규제받는 시장이 경제다. 와, 정말 와닿는 말이네요. H님, 근데 왜 금융시장에서 이 규칙이라는 게 그렇게까지 근본적으로 중요한 걸까요? 그냥 단순히 질서 좀 잡자 뭐 이 정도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거겠죠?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클로이. 그 대답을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하나 있었죠. 바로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에 있었던 헌트 형제의 은시장 매점 매석 사건입니다. 이 형제들이 어마어마한 돈으로 은선물을 그냥 싹 다 사들여서 가격을 자기들 마음대로 폭등시켜버린 거예요. 결국 시장 전체가 엄청난 혼란에 빠졌죠. 이게 바로 규칙 없는 시장, 그러니까 카지노랑 다를 바 없는 모습인 겁니다. 특정 누군가가 시장을 마음대로 휘젓지 못하게 막는 것. 이게 바로 규제가 필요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런 혼란을 막기 위해 시장의 보안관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시장이 공정하고 투명하게 운영되도록 감시하는 역할을 하죠. 지금부터 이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의 파생상품 규제 역사를 보면요. 이 타임라인이 딱 정리를 해줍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연방정부 차원에서 씨에프티씨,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만들어지면서 현대적인 규제의 틀이 잡히기 시작했고요. 그러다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업계 스스로 규칙을 지키는 자율규제기구 엔에프에이가 생겨났죠. 정부와 업계가 함께 시장을 감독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겪고 나서 이천십 년에 도드 프랭크법이라는 게 생기면서 씨에프티씨의 권한이 훨씬 더 강력해졌습니다.
그럼 이 기관들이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 건데요? 그냥 지켜만 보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물론이죠. 이들의 핵심 임무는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 첫째, 아까 헌트 형제처럼 시장을 조작하는 걸 막고, 둘째, 투자자들을 사기로부터 보호하고요. 셋째, 업계 사람들이 높은 윤리 기준을 지키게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시장 전체가 재무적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튼튼하게 유지하는 거죠. 이들이 있기에 우리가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시장 전체를 보는 큰 그림에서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개별 기업 내부에서 지켜야 하는 규칙, 바로 회계 이야기입니다. 특히 위험을 피하기 위한 헤지 거래에서 생긴 이익과 손실을 장부에 어떻게 기록하는지가 아주 중요한 문제거든요.
님, 여기서 딱 궁금한 게 생겼어요. 예를 들어 어떤 회사가 내년에 필요한 원자재를 선물 계약으로 미리 헤지했다고 쳐요. 그럼 선물 계약에서는 올해 이미 이익이나 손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실제 원자재를 사는 건 내년이란 말이죠. 그럼 이 손익 대체 언제 장부에 써야 하는 거예요? 시간이 안 맞아서 너무 헷갈리는데요. 이야, 아주 예리한 지적이에요, 클로이. 바로 그 시간이 안 맞는 문제를 풀기 위해 만들어진 게 바로 헤지 회계입니다. 헤지 회계의 핵심은 간단해요. 선물 계약 같은 헤지 수단에서 발생한 손익을요, 실제 거래가 일어날 때까지 일단 기다렸다가 실제 거래의 손익과 함께 같은 시간대에 장부에 기록하는 겁니다. 이렇게 시간을 딱 맞춰주는 거죠. 그래야 회사의 재무제표가 진짜 경영 성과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 예를 한번 보시죠. 한 회사가 내년에 쓸 옥수수를 선물로 미리 사뒀어요. 연말이 돼서 보니까 와, 선물 가격이 올라서 평가 이익이 천 달러나 생겼네요. 보통 회계 같으면 이걸 당장 올해 이익으로 장부에 적어야겠지만 헤지 회계에서는 잠깐 스톱 하고 이 이익을 일단 보류해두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다음 해 진짜로 옥수수를 구매하는 시점이 왔습니다. 이때 선물 계약의 최종 이익이 확정되겠죠. 헤지 회계에서는 작년에 보류해뒀던 이익이랑 올해 추가로 발생한 이익을 합쳐서 실제 옥수수를 사는 비용과 함께 이천십칠 년 장부에 한꺼번에 기록하는 겁니다. 어때요? 이러면 선물 거래 손익과 실제 거래 손익이 정확히 같은 해에 기록되죠? 이게 바로 헤지 회계의 마법입니다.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시장의 규칙, 회사 내부의 규칙까지 다 살펴봤으니 이제는 우리가 번 돈에 대해 정부가 어떤 규칙을 적용하는지 바로 세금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여기에도 아주 특별하고 재밌는 규칙이 숨어 있거든요.
파생상품 거래로 돈 벌면 다 똑같이 세금 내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세법은 그 거래의 목적이 뭐였나를 아주 중요하게 봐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업상 위험을 줄이려고 한 헤지 거래에서 생긴 이익은 일반 소득으로 봐서 일반 소득세율을 적용하고요. 반면에 순수하게 가격 변동으로 돈을 벌려고 한 투기 목적의 거래 이익은 자본이득으로 취급합니다. 보통 이 자본이득에 대한 세율이 더 낮을 수 있다는 게 핵심이죠.
그리고 투기 목적으로 선물 거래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특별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바로 육십 사십 규칙인데요. 이 차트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될 겁니다. 선물 거래로 얻은 이익은요, 내가 얼마나 오래 들고 있었는지랑 전혀 상관없이 무조건 이익의 육십 퍼센트는 세율이 낮은 장기 자본이득으로, 나머지 사십 퍼센트만 단기 자본이득으로 간주해서 세금을 매깁니다.
단기 거래를 자주 하는 투기자들 입장에서는 세금을 엄청나게 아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규칙인 거죠.
자, 이제 오늘 다룬 모든 개념들을 하나로 모아서 깔끔하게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햇님, 오늘 내용 정리하기 전에 예전에 배웠던 선도계약이랑 선물계약 차이점 한 번만 더 간단하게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얘기한 규제랑 딱 연결되는 것 같아서요.
아, 좋은 생각이에요. 이 표가 핵심을 잘 보여주죠. 선도계약은 개인 간의 사적인 약속이라 상대방이 돈을 안 줄 위험이 있지만 선물계약은 거래소를 통해 표준화된 조건으로 거래하고 매일 정산을 하니까 신용 위험이 거의 없어요. 바로 이 거래소와 매일 정산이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배운 규제, 회계, 세금 같은 규칙들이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설명의 핵심 내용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씨에프티씨 같은 규제기관이 시장을 조작과 사기로부터 보호해서 공정한 운동장을 만들어줍니다. 둘째, 헤지 회계는 시간차 공격 같은 문제를 해결해서 기업의 재무제표가 현실을 정확하게 보여주도록 돕고요. 셋째, 육십 by 사십 규칙 같은 특별한 세법은 거래 목적에 따라 다른 세금을 매겨서 시장 참여자들의 행동에 영향을 줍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파생상품 시장을 지탱하는 단단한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인간이 만든 규칙에 대해 이야기했잖아요. 하지만 이제 시장은 점점 더 빠른 속도의 알고리즘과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에 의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환경에서 과연 기존의 규칙들이 여전히 유효할까요? 모두에게 공정한 시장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규칙들을 만들어 가야 할까요? 여러분의 깊은 고민을 기대하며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